모인나TV.
준비한 영상 보시고 맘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세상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모아서 전해드리는 모인나티비입니다. 한국관광공사에서 외국인들에게 한국을 홍보하기 위해 만든 동영상이 완전 대박입니다. 외국인에게 보라고 만든 동영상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보고 있으며 물론 해외 네티즌의 반응 또한 뜨겁습니다. 서울, 전주, 부산의 주요 관광지를 소재로 한 세 편의 동영상인데요. 서울, 전주, 부산의 대표적 관광지를 배경으로 이날치 밴드의 판소리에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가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깬 춤 동작을 보여줍니다. 서울 홍보 동영상에는 청와대 앞, 리움 삼성박물관, 덕수궁 대한문, 자하문 터널 앞, 영화 기생충 촬영지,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를 배경으로 그야말로 힙한 댄스의 판소리가 깔립니다. 판소리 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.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. 장림 깊은 골로 대한 짐승이 내려온다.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누에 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, 동화 같은 뒷발로 양 귀 찢어지고 쇠낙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처르르르르 흩치며 주홍 입적 벌리고 워리렁 허는 소리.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진한 듯 잘에 정신없이 목을 움츠리고 가만히 엎쳤겠다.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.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. 누에 머리를 흔들며 양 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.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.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. 누에 머리를 흔들며 양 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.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. 이 동영상에 외국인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. 외국인 반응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지금까지 보고 들었던 것 중 가장 기이한 것 중 하나이다. 이상하고 전혀 이해가 안 되지만 왠지 이 이상한 비주얼과 리듬에 끌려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. 삼십 분 넘게 계속 봤는데 나는 이 비디오가 광고가 없다는 것에 기분이 좋았다. 그리고 이 비디오가 광고라는 것을 깨달았다.
누군가 도와줘. 나는 지금 이것을 백구 번 보고 있다. 한국은 디지털 마약을 업로드했다. 이건 판소리의 현대판인가? 처음에는 노래가 이상하다고 느꼈는데 이상하게 매력적이다. 삼십 분 이상 보고 있다.
네, 검역이 끝나면 다음에 서울로 가야겠어요. 이 노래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. 이제는 춤까지 따라하고 있다. 나는 항상 한국 사람들이 리듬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고 내가 옳았다. 이건 한국의 전통 힙합 음악이군. 멋진데.
이런 곳이 한국이구나. 서울에서 이 밴드의 라이브를 보고 싶어서 씨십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다. 멋진 음악 매일 듣고 있습니다. 씨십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릴 수 없다. 서울에서 언제 라이브를 볼 수 있습니까?
이 영상은 한국에 살고 있는 나 역시도 한국에 오고 싶을 만큼 그 호기심을 자극한다.
저 키치하면서 세련되고 힙한 자들은 누구고 그 압도적인 시선을 뚫고 풍겨나오는 저곳은 대체 어디일까? 이 생각이 어깨를 들썩이며 머리에 맴돈다.
힙한데 젠틀하고 한국 느낌 난다. 관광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진짜 한국 가고 싶다. 제 여동생이 이 춤을 추는 걸 보고 정신과 의사에게 전화했어요.
지금까지 세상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모아서 전해드리는 모인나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